잡을만하지 않나? <laughs> 아무리 봐도 스몰더일 것 같은데. 브랜드 둘 다 불이네. 머리에 불 타고 있네. 와, 개시끄러. <laughs> 어? 귀한 모션 뭐더라? 아, 다 날아가는 거네. <laughs> 정글 없고. 어! 여기 있었고.
퍼스트 블러드.
애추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애추 해추. 하나씩 나눠 먹기. 해추. 저도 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브랜드도 패시브 공유해가지고 참 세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해추.
더블 킬.
아이고. 엄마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톡톡톡톡톡톡톡. 오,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여기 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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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여기 궁 갈겨보죠. 궁. 궁고. <laughs> 애추. <laughs>
파괴되었습니다.
애추 맞았다. 애추. 애추. 어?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. 잡을만 하지 않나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엄마 커드라. 오, 무시라. 오, 오. 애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엄마 <laughs> 양쪽에서 위아래에서 엄마 분신술. 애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추. 아, 느려. 빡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빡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는 그냥 각자 알아서. 엄마 go? 엄마 go? <laughs> 그거 우리 스택인데. AD.
날뛰고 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탱인가? 크, 역시 탱.
적을 처치.
<laughs> 겁나 잘 버텨. 궁딜이 600, 900이니까. 잠시만. Go go? 궁? 아니, 아직이다. 제가 쓰면 그냥 이어서 써주세요. 근데 팍 밀긴 해야겠는데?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 이거 안 쓰면 우리 끝난다. <laughs> 아, 근데 공유는 안 되네. 피해 공유 안 되네. 아, 이게 피 공유 되면 좋을 텐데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이 자식이 다르긴 한가 봐요.
제압.
엄마 공유 안 하네. <laughs> 아빠는 이라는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무슨 소리 하십니까? 아니면 똑같이 생긴 이유가 한 아빠의 강한 유전자 때문에 그런 건가? 엄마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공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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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고? 엄마! 잠시만, 미친 데미지.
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고? 궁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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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개멋있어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.
해치웠나?
Triple kill.
아, GG. 저희는 10명이었거든요. 10대5. 엄마 5명, <laughs> 스몰더 5명에서 질 수가 없지.